광명 특성급 제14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광명 특성급 제14경주 책임선수는 4번 최래선 선수입니다. 4번의 최래선 선수 뒤로 1번 정영규 선수와 2번 최동현 선수, 6번 최석윤 선수 뒤쪽 슈퍼특선 5번 임채빈 선수, 그리고 7번 윤현구 선수 뒤로 3번의 김지광 선수까지 7명의 선수들 모두 출발 완료합니다. 빠르게 올라오는 슈퍼특선 5번의 임채빈 선수입니다. 현재 이 경륜 선수 중에 랭킹 1위 임채빈 선수가 1번 정영규 선수 뒤로 들어갔고 바깥쪽으로 6번의 최석윤 선수가 올라옵니다. 5번 뒤쪽에는 7번의 윤현구, 그리고 2번의 최동현 선수 뒤쪽에 김지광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4번 최래선 선수 앞쪽으로 6번의 최석윤 선수가 위치하면서 6번의 최석윤 선수가 선두가 됐고 6번, 4번 그리고 뒤쪽에 1번 정영규 선수까지 이어서 5번, 7번, 2번, 3번 순입니다. 이번에 최동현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이를 확인한 건 5번의 임채빈 선수. 임채빈 선수 뒤로 들어가는 2번의 최동현 선수. 현재 위치로 본다면 임채빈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보입니다. 앞쪽에는 여전히 6번의 최석윤 선수와 4번 최래선 그리고 1번 정영규 선수가 위치해 있고 여기에서 3번의 김지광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과연 김지광 선수가 어떤 역할을 할지 임채빈 선수가 뒤로 확인했고 임채빈 선수 뒤쪽을 노리고 있는 김지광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조금씩 속도 올라가면서 임채빈 선수 뒷자리를 계속해서 노리는 김지광 선수. 임채빈 선수가 계속해서 확인하다가 임채빈 선수를 오히려 견제하는 3번의 김지광 앞쪽으로 나갑니다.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나선 5번의 임채빈, 여기서부터 승부를 걸기 시작한 임채빈입니다. 그러자 앞쪽에 있던 4번의 최래선도 움직임을 가져가고 4번과 그리고 임채빈 선수의 긴 거리 승부싸움, 5번의 임채빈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5번의 임채빈이 쭉쭉 앞으로 나갑니다. 오히려 격차가 벌어집니다. 임채빈 선수 대단합니다. 한 바퀴 반, 5번 임채빈입니다. 위기를 느끼자 임채빈 선수가 독주를 합니다. 대단합니다. 경륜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